만약 당신이 기르고 있는 반려동물과 진짜 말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 당신도 동물과 대화할 수 있다의 저자 마타 윌리엄스는 텔레파시라는 우주적 언어의 의사소통으로 동물의 말을 알아듣고 실제로 동물과 이야기를 주고받는다. 그녀는 우연한 기회에 이성적인 의사소통법 외에 직관적 의사소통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배우고 실천해보면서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오랫동안 잃어버리고 살아온 우리의 본성에 더 가까운 의사소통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오늘은 동물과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의 놀라운 경험담을 담은 책, 당신도 동물과 대화할 수 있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인간에게는 동물 및 자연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 즉 생각과 감정, 심상을 마음으로 교환함으로써 다른 생명체와 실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저자는 이것을 모든 생명체가 태초부터 갖고 있던 선천적인 능력이라고 한다. 이것은 바로 생명의 첫 번째 언어이고 쓰고 말하는 지금의 언어가 있게 한 기초이며 모든 종의 생물을 이어주는 공통의 끈이다. 우리는 모두 태어날 때 이러한 능력을 갖고 있었으나 현대 사회에 자라면서 타고난 능력을 억압하도록 배운다. 온 지구가 자연과의 균형을 심각하게 잃어버리고 다른 생명들과 멀어지고 있는 이 중요한 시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동물 및 자연과의 직관적 연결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은 흥미롭고도 의미심장하다. 직관적 의사소통은 동물의 몸짓이나 동물 언어의 뜻을 읽어내는 것과는 다르다. 기존의 과학으로는 파악되지 않지만 아주 먼 거리에서도 생각과 감정, 그 밖의 감각 정보를 어떤 소리나 몸짓도 쓰지 않고 마음으로 주고받는 것이다. 직관적 의사소통은 모든 사람이 타고나는 능력이다. 그것은 초감각 지각 능력이나 심령 능력과도 관련이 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 속에서 직관을 받아들이고 있다. 예를 들어 방금 만난 낯선 이를 신뢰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새로 들어온 일자리를 받아들일지 말지를 판단할 때 육감이나 직감 같은 것을 활용한다. 직관은 인간의 생존에 매우 유용한 수단이며 직관적 의사소통은 논리적인 과정이 아니다. 아주 먼 거리에서도 가능할 뿐더러 당신이 대화하고자 하는 동물을 직접 보거나 알고 있지 않아도 가능하다. 물리학을 빼고 거의 모든 분야의 과학은 직관 능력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
물리학에서는 우리가 먼 거리에서 일어난 사건을 알 수 있고 그것에 영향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양자 연결성 혹은 비국소적 상관관계로 설명하고 있다. 아인슈타인을 비롯한 과학자들이 이와 같은 이론을 발표했다. 이들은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두 개의 광자가 서로에게 일어난 일에 의해 영향을 받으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관찰해 이를 비국소적 상관관계의 증거로 제시했다. 미국의 물리학자이자 초심리학자인 러셀 타그는 원격 투시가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은 백억 분의 일인 것으로 증명되었다고 주장했다. 타그의 연구에서 흥미로운 점은 직관 능력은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다. 즉, 우리는 이 지구상 어느 곳에 있는 존재, 역사상 어느 시간대에 살았던 존재와도 직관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다. 타그는 데이비드 봄이 언급한 홀로그램을 통해 우주를 더욱 정확하게 볼 수 있다고 주장한다. 홀로그램으로 보는 우주에서는 어느 구간의 시공간에나 다른 시공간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다. 그는 이러한 현상을 경험할 수 있는 핵심 열쇠는 바로 의도라고 결론 내린다. 원격 투시 혹은 직관적 의사소통을 시작할 때 필요한 것은 그것을 하고자 하는 의도뿐이다. 기술의 숙련도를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것 역시 그저 연습을 거듭하는 것뿐이다. 이 책에는 자신이 잘 모르는 동물에게서 직관적으로 정보를 받고 나중에야 그 진위를 확인해 본 사람들 이야기가 여럿 실려 있다. 회의주의자들은 의사소통가가 동물의 신체 언어를 읽고 거기에 그 동물 종에 대해 갖고 있던 사전 지식을 덧붙여 정보를 지어낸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의사소통가는 개의 사진만 보고도 그 개와 직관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 개가 이 층짜리 벽돌집에 살고 있으며 그 집에는 동양식 카펫이 깔려있고 부엌은 노란색이고 가구 대부분은 하얀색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은 동물의 신체 언어나 종적 특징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저자는 네덜란드에서 직관적 의사소통 강좌를 하며 학생들에게 근처 어린이 농장에 있는 말 네 마리와 대화를 나누고 오라는 숙제를 내주었다. 우리가 그 말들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네 마리가 모두 암말이라는 점뿐이었다. 겉으로 보기에 한 마리는 어렸고 나머지 세 마리 중 한 마리는 새끼를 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학생들이 말과 대화를 시도한 뒤 말 관리인에게 물어 말에게서 들은 대답을 사실과 확인하기로 되어 있었다. 한 학생이 물었다.
저기 저쪽에 있는 말은 최근에 다른 농장에서 데려온 건가요? 그 전까지 조랑말로 쓰이다가 그쪽에서 더 큰 말을 구하는 바람에 이리로 팔려온 거고요.
말 관리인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다른 학생이 물었다.
저기 저 말이 이리로 팔려온 것이 언제인가요? 원래 주인은 저 말을 팔고 그 대신 커다란 프리지안 흑말을 샀나요? 말이 제게 그런 영상을 보내줬어요.
말 관리인은 다시 한번 고개를 끄덕였다. 질문이 계속 이어졌다.
나머지 말 세 마리는 모두 여기서 태어났나요? 저기 있는 저 말이 이 망아지의 어미 맞죠? 그리고 망아지 바로 옆에 있는 말이 그 녀석의 할머니고요. 망아지가 그렇게 말을 해주네요.
말 관리인은 이 역시 맞다고 확인해 주었다. 학생들이 꿰어 맞히기에 유독 뛰어나서 이렇게 많은 사실을 마친 것은 물론 아니다. 말 관리인은 자신이 보고 들은 것에 아주 큰 충격을 받고 어떻게 하면 동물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지 바로 관심을 보였다. 저자의 수업을 듣고 현재 동물 의사소통가로 일하고 있는 사라는 직관적 의사소통 덕분에 이웃의 고집스러운 개도 길들였다. 주인이 출근하기를 기다렸다가 주인이 나가고 나면 담장 밖으로 뛰쳐나가 온 동네를 싸돌아다니곤 하는 개였다. 그 개는 다른 개나 사람에게는 아주 사납게 굴었지만 거리에서 걷는 데는 서툴렀다. 사라가 차를 타고 가다가 그 개를 칠 뻔한 적도 몇 차례나 되었다. 그러나 주인이 돌아올 즈음인 오후 세 시 반쯤이 되면 개는 다시 담장을 넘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곤 했다. 사라는 그 개와 대화를 해보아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그 개에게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위험한 행동이며 잘못하면 차에 치이거나 동물관리원에게 잡혀갈 수도 있다고 말해주었다. 개는 자신은 거리를 순찰하고 지키는 것이며 이웃에게 자기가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할 의무를 느낀다고 말했다. 사라는 거리는 누구의 소유도 아닌 모두의 공간이라고 대답해 주었다. 그리고 굳이 담장 밖으로 나오지 않고 안에서 거리를 지키는 것은 어떠냐고 물었다. 집안에서도 여전히 짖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마당 안에 있을 때 더 안전하다는 것도 덧붙였다. 개는 사라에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했고 그 생각에 동의한다고 말했다. 그 개와 대화를 나눈 뒤 이 년 동안 사라는 그 개가 집 밖에서 돌아다니는 모습을 본 것은 딱 두 번뿐이라고 했다. 사라는 직관적 의사소통으로 흉내지빠귀 새의 행동도 변화시킨 적이 있다. 어느 날부터인가 사라의 집 근처에서 매일 밤 열 시만 되면 흉내지빠귀 새 한 마리가 지저귀곤 했다. 문제는 그 새가 밤새도록 지저귀다가 아침 일곱 시가 되어서야 그친다는 것이었다. 사라는 새를 다른 나무로 쫓아보려고도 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결국 사라는 모든 것을 체념하고 새에게 말을 하기 시작했다. 마음을 집중한 뒤 동네의 흉내 지빠귀 새들에게 안부를 전했다. 그러고는 곡조가 참 다양하다고 노래들을 아주 잘한다고 칭찬했다. 하지만 노랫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 없으니 사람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사람이 살지 않는 옆 동네 빈터로 옮겨가 줄 수 없겠느냐고 부탁했다. 사라는 또 밤부터 새벽 다섯 시 반까지는 노래를 부르지 말아달라고도 부탁했다. 다음 날 밤은 고요했다. 새들이 노래를 멈춘 것이다. 그리고 정확히 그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반이 되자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사라는 그 후 몇 주 동안 계속 시간을 재보았는데 새들이 날마다 정확히 새벽 다섯 시 반이 되면 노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새들이 사라의 말을 알아들은 것이다. 자신이 기르던 동물이 죽으면 배우자나 친척을 잃었을 때보다 더 극복하기 어렵다고 토로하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가 동물과 나누는 유대감을 생각하면 이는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피할 필요가 없다. 동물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헌신하는 순수한 영혼이다. 동물은 우리에게 영혼의 주파수를 완전히 맞추고 일단 마음이 이어지면 배신하는 법이 결코 없다. 동물이 죽을 때는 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니 그 빈자리를 채우기 힘든 것이 당연하지 않을까. 하지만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다. 저자는 직관적 의사소통의 경험이 쌓여가면서 동물 역시 영혼이 있으며 윤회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다고 한다. 저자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당신이 사랑하던 동물이 죽으면 그 동물의 영혼은 당신이 다시 건강하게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당신 곁에 머문다. 그리고 그 영혼은 당신이 그 동물을 떠올리거나 어떤 식으로든 동물에 대한 감정을 되살릴 때마다 당신에게 돌아온다. 저자는 사람들에게 동물과 영원한 이별은 있을 수 없으며 그들이 결코 홀로 남겨진 게 아니라고 말한다. 저자가 기르던 보더콜리 개 브라이디와의 이야기이다. 그녀는 브라이디가 오 개월 되었을 때 동물 보호소에서 데려왔다. 집에 온 브라이디는 그녀를 졸졸 쫓아다니며 소파 위에서든 침대 위에서든 자주 귀를 핥곤 했다. 저자는 브라이디가 귀를 핥아줄 때마다 전에 기르던 호주 셰퍼드 마카를 안락사시킨 일이 떠올랐다. 마카를 안락사시킨 뒤 병원 앞에 세워둔 차 안에 잠시 앉아 마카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강아지 시절의 모습을 한 마카가 어깨를 딛고 올라와 그녀의 귀를 핥는 영상이 전달되었다. 저자는 마카를 다 커서 데려왔기 때문에 마카의 어린 시절은 본 적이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마카가 자신의 어린 시절 모습을 보내준 것이 자기만의 방식으로 작별 인사를 건네는 것이라 생각했다.
저자는 브라이디가 집에 오기 전까지 그 추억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다. 브라이디는 시도 때도 없이 귀를 핥았고 저자는 결국 마카가 브라이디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동료 한 명을 불러서 이에 대해 브라이디에게 물어봐달라고 부탁했다. 왜냐하면 이 주제에 관한 한 객관적일 수 없으리라는 걸 스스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동료는 직관적 대화를 하고 난 뒤 전화로 결과를 알려주었다. 브라이디는 자신이 예전에 그 마카가 맞으며 자기를 알아보기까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물어봐달라고 했다고 한다. 저자가 수화기를 내려놓은 그 순간부터 브라이디는 두 번 다시 그녀의 귀를 핥지 않았다.